자, 오 번 문제. 구분의 일의 x승, 음, 삼의 이십일 마이너스 사 엑스승 요거보다 작다. 어, 이럴 때 만족시키는 자연수 x가 몇 개이냐? 자, 그러면 구분의 일은 삼의 제곱 마이너스 승이죠. 그러면 삼의 마이너스 이의 x승이니까 이렇게 될 테고요. 어, 그러면 삼의 이십일 마이너스 사 엑스. 자, 여기가 어, 일보다 큰 정수, 아니, 음, 정수이니까 양변에 로그 삼을 씌워줍시다. 그러면 로그 삼의 삼의 마이너스 이 엑스 로그 삼의 삼의 이십일 마이너스 사 엑스. 그럼 이렇게 이렇게 없애버리고 마이너스 이 엑스 이십일 마이너스 사 엑스 이렇게 나오게 될 거예요. 넘기면 이 엑스가 이십일이 나올 테고 x는 이분의 이십일보다 작아야 되네요. 그럼 자연수로 가능한 것은 일에서부터 십까지 열 개가 되겠죠.